맹자는 유학의 대표적인 철학자이며 그가 저술한 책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 철학서인 맹자는 맹자가 왕도 정치의 이상을 실현하려는 전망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와 제자들과 유학의 정신에 대해 토론하면서 완성한 책입니다. 사기의 저자인 사마천, 후한의 조기, 남송의 주희 등은 맹자가 맹자 본인이 직접 쓴 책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당의 임신사나 한유 그리고 송대의 문헌통고에서는 이 책이 맹자의 제자인 공손추와 만장 등에 의해 편집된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현대에는 제자들이 편집했다는 설이 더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맹자의 생애는 공자의 생애와 많은 유사점이 있으며 맹자는 공자를 추종했습니다. 맹자 역시 귀족의 후손이었으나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편모슬하에서 가난하게 자랐다는 점에서 공자와 유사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맹자가 예를 흉내내며 놀았다는 기록이 있으며 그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자신의 사상을 전파하고 말년에는 고향으로 돌아와 제자를 양성하며 저술 활동을 했다는 점에서 공자와 닮았습니다. 그러나 공자와 달리 맹자는 나도 논쟁을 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논쟁을 할 수밖에 없다며 논쟁을 많이 벌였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공자는 십삼 년 동안, 맹자는 이십여 년 동안 여러 나라를 주유하며 학문과 사상을 전파했는데 공자의 경우는 상가집계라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처량하고 피곤한 여정을 보냈습니다. 반면 맹자의 여정은 좌절의 연속이었지만 공자보다 당당하고 호연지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맹자는 당시의 여러 사상가와 논쟁을 벌이며 자신의 철학을 심화하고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공자의 사상은 하늘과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하고 있었으나 천도에 대해서는 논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맹자는 인을 측은지심, 즉 측은하게 느끼는 마음으로 설명하고 의는 수오지심, 즉 부끄러워하고 죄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정의했습니다. 또한 예는 공경지심, 즉 사양하는 마음으로, 지는 시비지심, 즉 옳고 그름을 가리는 마음으로 설명하며 사단론을 통해 인간의 본성을 논했습니다. 맹자는 또한 무항산무항심, 즉 경제적으로 안정되지 않으면 사회의 안정도 없다는 경세론도 제시했습니다. 그는 성선설을 주장하며 하늘이 명한 것이 성이요, 성을 따르는 것이 도, 도를 닦는 것이 교라고 설명하며 공자의 유교를 학문적으로 체계화하고 이를 형이상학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맹자의 사상은 공자와 함께 공맹사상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맹자는 공자가 사망한 지 약 백 년 후에 태어났습니다. 공자와 맹자 모두 정확한 생몰 연대는 확실하지 않으나 일반적으로 공자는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경에 태어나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경에 사망했으며 맹자는 기원전 삼백칠십이 년경에 태어나 기원전 이백팔십구 년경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역사가들은 이들의 생애를 추정하기 위해 논어와 맹자에 기록된 행적을 분석하고 그들이 만난 사람들과 관련된 사건들을 참고했습니다. 공자는 춘추시대에, 맹자는 전국시대에 살았습니다. 춘추시대는 주왕실이 동쪽으로 천도하면서 봉건제도가 붕괴하기 시작한 시기로 패자들이 주도한 시대였습니다. 전국시대에는 주나라의 영향력이 거의 사라지고 제후국들이 독립적으로 천하를 다스리기 위해 전쟁을 벌였습니다.
이 시대는 또한 제자백가의 시대였으며 각종 사상가들이 자신들의 이론을 발전시키며 논쟁을 벌였습니다. 맹자 역시 이들 중 한 사람으로 유학의 이론을 완성해갔습니다. 맹자의 본명은 맹가이며 추라는 지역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어머니의 교육적 열정 아래 자랐으며 어머니가 아들의 교육을 위해 세 번 이사를 했다는 이야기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맹자는 인의의 덕을 바탕으로 하는 왕도 정치가 당대의 정치적 혼란을 극복할 유일한 길이라고 믿고 여러 제후에게 유세하며 왕도 정치를 설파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론은 당대의 제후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며 결국 맹자는 자신의 이상을 실현할 수 없었습니다. 오십 세가 넘어서 시작된 그의 편력은 칠십 세 즈음에야 끝났으며 고향으로 돌아온 맹자는 제자들과 함께 시경과 서경 그리고 공자의 정신에 대해 토론하며 맹자 칠 편을 완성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맹자의 사상은 유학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게 되었고 공자의 사상과 더불어 공맹사상으로 불리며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